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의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 자, 오늘도 어마어마어마어마하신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싱어송라이터 안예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하는 첼로와 평화 첼리스트 배범준입니다.
와! 범준님, 오늘 지금 여기 왜 오신 거예요?
어, 여기 사진 촬영하려고요. 홀로 아리랑입니다요.
아, 홀로 아리랑이에요?
네, 안예은이랑 같이 하는 게 좋았어요.
<laughs> 어, 어, 벌써 말 나왔어요?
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예은님과 제가 공통 분모가 있어요.
예.
제 선배님이시더라고요.
그렇죠.
신촌 세브란스 병원.
네, 많이 선배일걸요, 제가. 지금도 정기검진을 받으러 다니고 있는데 요새는 접수번호가 다 여덟 자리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일곱 자리고 앞이 이로 시작합니다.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해병대 일기 같은 거거든요. 예.
오! <laughs> 범준님, 홀로 아리랑 무대를 예은님과 같이 하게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홀로 아리랑 같이 하니까 좋았어요.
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어, 네, 꼭.
우리 솔직하게 여기 예은님 여기 없다고 생각하고 예은님 노래 실력 오늘 어땠어요?
네.
백 점 만점에 몇 점?
백 점.
오!
오, 감사.
여태까지 노래했던 분들 중에서 예은님 몇 등이에요?
어, 사 등 같아요.
사 등?
어, 되게 냉정하다. 그만.
오 등. 아, 일 등이에요.
아, 감사.
오! 반대로 예은님은 범준님 연주 실력 한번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제가 모르는 악기이기 때문에 저도 아는 분야에 있어서는 꼰이 되곤 하는데 해병대 일기 같은 거거든요.
어, 연주할 때 어떤 게 가장 좋았어요?
하나, 둘, 셋, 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하이 큐.
감독님도 좋았어요.
감독님 좋았어요?
저 볼 때마다 인사해 주셨잖아요.
네. 네.
이게 뭐예요, 이거?
아, 하트. 아, 사랑하는 거.
하트?
아, 좋아서요.
사랑해.
모두 사랑해요.
그래요?
그 유희도요. 희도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아,
네.
첼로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평화를 사랑하잖아요.
아, 이게 너무 철학적이어가지고 평화를 사랑한다는 말.
그러니까 약간 첼로가 곧 평화와도 같다는 말씀이 아니실지. 예.
오, 좀 은근히 대변을 해주시네요.
평화를 나눈 사이이기 때문에. 예.
아, 이 첼로 연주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어떤 감정을 선물하고 싶다고 들었는데,
사랑하는 감정을 생각해요.
아, 독주회를 많이 하시고 여기저기 많이 연주하러 다니시잖아요.
네.
사람들이 범준님의 연주를 듣고 어떤 것 같아요?
평화를 사랑한 것 같아요.
하, 고든 사람이네.
올곧은 평화 지킴이. 아니, 제가 속에 평화가 한 개도 없어가지고 저는 속에 화가 많은 사람인데 따뜻해지지 않았나. 예, 예.
어, 아, 그러면은 우리 범준님의 어떤 목표가 이루어진 거네요.
그렇죠. 예.
평화로웠죠.
어, 이거 좀 뜬금없는 얘기지만 그 신곡이 좀 이렇게 무서운 노래라고.
예. 그죠. 이렇게 발판을 마련해 주신 건 감사한데 정말 뜬금없긴 하네요. <laughs> 납량 특집으로 여름마다 귀신 노래를 하나씩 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잘 된 것이 이제 창귀라는 노래고, 네 번째 귀신 노래인 홍련이라는 노래가 이제 나왔었어요.
예.
평화 얘기하다가 귀신 노래 얘기하니까 예은님이 음악을 하면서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있으신가요?
아, 그러네. 아, 죄송합니다. 범준님처럼 평화를 전해드린다든지 위로를 해드린다든지 이런 재주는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시간 여행을 보내드린다거나 공간 여행을 보내드린다거나, 그러니까 좀 머릿속에 자기만의 그림을 그려서 거길로 여행을 보내드리는 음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어...
네.
예은님 노래를, 음악을 들으면 그 조선시대로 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렇죠. 많이, 많이 가셔요.
네.
네.
어떤 첼리스트가 되고 싶으세요?
평화 첼리스트는 거예요.
평화.
문화예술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장애가 있는 분들도 있고 장애가 없는 분들도 있고, 저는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아까 제가 왜 나오셨냐고 했을 때 그냥요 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뭐 어떤 생각으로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일한다.
네.
선천적으로 심장이 기형인 채로 태어나서 다섯 차례 정도 수술을 받았고, 청소년기에 좀 그것 때문에 차별을 받는 일들이 조금 있었어가지고 마음속에 반항심 같은 게 있거든요.
어...
아니, 내가 할 수 있고 내 한계를 아는데 처음부터 너는 아프니까 안 돼 랑 이걸 할 수 있겠니?
음, 음,
라고 물어봐 주는 것과는 저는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남들이 운동장 열 바퀴 돌 때 저는 여덟 바퀴만 돌고 빠지면 되거든요. 근데 한 바퀴도 못 돌게 하는 것이 너무너무 싫었고 차별이라고 느껴졌죠.
휠체어를 타고 살아가 보니까 이들의 삶을 이제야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네.
편견과 여러 가지 시선에 마주했을 때 제 마음이 굉장히 저도 불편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이 위라클을 하는 이유가 어, 생각보다 다를 게 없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충분히 가치가 있고 굳이 뭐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나누는 것이 옳은가?
네.
이런 생각에서 출발을 하게 된 거였거든요.
네. 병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힘을 얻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의 어떤 지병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일하는 거고 사는 거거든요. 순서가 심장병이 있는데 가수를 한다. 가, 아, 아, <laughs> 죄송해요. 멋있게 하려다 보니까. <laughs> 저 친구는 가수인데 심장병이 있대.
음.
와, 세상에 심장병이 있는데 가수래. 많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예.
음, 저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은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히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만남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장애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예술성에 대한 편견을 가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술인과 예술인의 만남인 거죠. 그렇습니다.
사랑과 사랑, 평화와 사랑.
예, 예.
이제 좀 화를 누그러뜨리실 건가요?
조금 끼얹어 보겠습니다. 예.
앞으로 꿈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유엔 사무총장입니다.
유엔 사무총장이요?
네, 평화를 사랑하는 거잖아요.
와.
아, 그럼 전 세계의 평화를 원하시는 거군요.
네.
우리 사랑하는 엄마와 여동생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사랑하는 엄마, 사랑하는 우리 아기입니다. 엄마, 사랑해. 우리 아기도 사랑하고 엄마도 사랑해.
어.
아, 동생분이 우리 아기라고 부르시는, 와, 진짜 sweet한.
네, 네.
어.
어, 아.
덕분에 너무나 즐겁게 노래하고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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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저 이름 잊으면 안 돼요?
아, 내가 몰랐습니다.
몰랐어요.
유희입니다.
아니, 위.
위입니다.
위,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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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에게
모두에게 기적을
모두에게 이제까지를
기적을 위라클!
위라클!
미라클.
와! 아, 감사합니다.
포스코 일 퍼센트 나눔재단 이공이삼 만남이 예술이 되다 두 번째 콜라보 무대로 범준님과 함께 홀로 아리랑 불러봤습니다. 만남이 예술이 되다는 장애 예술인분들의 예술성에 주목하기 위한 문화예술 지원 프로젝트인데요. 이런 뜻깊은 프로젝트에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배범준님의 이야기를 담은 프로그램 만남이 예술이 되다는 케이비에스 N 채널과 포스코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